그래서 일론을 어떻게 하면 꼬드겨서 같이 뭔가를 할 수 있을까? 그래서 탄생한 게 바로 이엠씨예요. 전기 자동차 페스티벌을 통해서 일론이랑 어, 뭔가를 해야겠다. 그러다가 이제 지사장까지 갔는데 최근에 어쨌거나 어, 이, 잘리긴 했지만 스톡 옵션도 많이 받고 했기 때문에 제가 재, 재정적으로는 아주 좋습니다. 결국 우리는 살아가면서 그냥 테레비 속에 누구, 사진 속에 누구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어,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면 저 사람과 친해져서 뭔가를 같이 도모를 하고 저 사람이 꿈꾸는 미래에 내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없을까? 나도 조력자가 되고 나도 함께 길을 걷고 싶다. 저는 참고로 스티브 잡스를 저는 아주 아주 사랑하고 숭배하는 어, 소위 말하는 어, 애플빠입니다. 저는 어, 재용이 형, 삼성의 이재용 형님과 학교를 같이 다녔지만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삼성 갤럭시 폰을 쓴 적이 없어요. 애플만 쓰고 있습니다. 왜? 잡스 형을 좋아하니까. 그만큼 각자 모두 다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의 팬이에요. 각자 누군가의 팬인데 저도 개인적으로 저보다 두 살 많은 형이에요. 그, 저 일론, 일론 형님이 언젠가는 만나서 뭔가 도모를 같이 해보고 싶어요. 그런 마음을 가진다라는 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지연이나 우리 다혜나 이십 대의 대학생들이 멀리서 그냥 아, 내가 다가갈 수 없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저 사람이 꿈꾸는 거에 조력자가 될 것이냐 아니면 그거를 방해하는 사람이 될 것이냐, 그거를 결정하는 게 제일 우선인 것 같아요. 난 저 옆에 있겠다라는 거. 어, 구구구는 육육육의 반대 개념입니다. 우리 악마의 숫자가 육육육이죠. 구라는 숫자는 완성의 숫자입니다. 일부터 구까지 십, 그러니까 영이 되기 전에 가장 많은 숫자고요. 어, 이거를 에이아이를 통해서 구에 대한 의미를 물어봤더니 굉장히 좋은 의미들을 많이 알려주었어요. 그래서 어, 육육육의 반대 개념이다. 선한, 이제 신앙적으로 봤을 때는 선한 자들의 긍정적인 힘을 가진 조직인데, 어, 여기 보시면 넘어가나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월은 짧고 세상을 바꾸는 사람은 적다.
대부분의 사람은 대충대충 삽니다. 그냥 대충대충. 그러나 정말 세상을 바꾸는 사람은 적죠. 그런 세상을 바꾸는 사람들과 함께 갈 수는 없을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상을 변화시키는 전 세계 영 점 영일 퍼센트 리더들과 교류할 수 없을까?
대학생 때 편지를 썼는데 미쓰비시 사장님이 저한테 답장을 써주시고 아까 사진에 나왔던 워런 버핏, 찰리 멍거 두 분한테 저는 친필 답장을 두 분 다 받았어요.
너무너무 신기했죠. 처음엔 이게 뭐지? 왜 이분들이 나한테 답장을 써주지? 신이 나서 더 많이 보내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대학 시절에 만 명한테 편지를 썼습니다. 만 명한테. 그래서 저는 사람들을 낚시했는데 리더들을 낚시를 했어요. 그래서 전 세계 회장님들한테 답장을 받게 되죠. 인생의 문제점은 결국 내가 누구를 만나느냐가 내 운명을 결정하는 것 같습니다. 여자가 어떤 남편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세상이 바뀌듯이 또한 남편도 남자도 어떤 여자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삐 되거나 잘 되거나 결정이 나죠. 즉 사람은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가 삼 대를 결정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 대가 아니라 삼 대. 굉장히 무서운 얘기죠. 즉 정보가 세상을 지배한다라는 것이고, 여기서 뭐 이제 집단지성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숫자 구의 의미가 이렇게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exclusivity, completeness, success, aspiration, prosperity, global reach, 굉장히 좋은 말들이 에이아이가 다 찾아준 거예요. 정말 쉽게. 구구구, 세계 최고 자산가들의 집단지성 구구구입니다. 긍정, 협력, 꿈, 희망을 전파하는데 어, 보셔요. 어떤 활동을 하느냐. 다보스 포럼을 아시나요, 여러분? 빌 클린턴, 빌 게이츠, 저기 어, 유투의 보노, 아주 유명한 가수죠. 아, 죄송하지만 이분이 바로 다보스 포럼을 만드신 아저씨 클라우스 슈와프인데 삼십삼 세 때 모습이에요. 칠십일 년도. 보시면 조금 너드 같죠? 공부벌레. 저 모습이 지금은 굉장히 중후한 할아버지가 되셨는데 생각해 보세요. 서른세 살의 독일인 클라우스 슈왑이 만든 이 다보스 포럼이 오십 년이 지나고 지금은 중국의 시진핑 아저씨까지 가서 발표를 하는 무지막지한 다보스 포럼이 되었는데 앨런 머스크는 여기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앨런은 안 갑니다. 거절을 해요. 안 간다고. 재미난 이제 그 구조들이 있는데 어쨌거나 전 세계 각국의 정계, 관계, 재계 최고의 리더들이 모이는 매년 일월 달에 모입니다. 그래서 다음 달 일월 십사일부터 십구일까지 오 일 동안 스위스에 있는 다보스라고 하는 스키로 유명한 이 동네에 삼성의 이재용부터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은 싸이랑 같이 갔다 왔어요. 최고의 리더들이 모이는 그 다보스를 만든 사람이 삼십삼 세 때 만든 겁니다. 대단한 거죠.
뭐 여러 가지 논의 주제가 나오는데 보시면 뭐 경제와 하여튼 여러 가지 중요한 문제들이에요. 보시면 어, 윤석열 대통령도 갔다 왔고 시진핑, 빌 게이츠, 어, 이혼 전인 것 같아요. 부인이랑 간 것 같은데 어, 이러한 다보스 포럼이 오십 년이 넘었습니다. 왜 한국에는 다보스 포럼이 없는가? 저는 첫 번째 여기 적어놨어요. 아시아의 다보스는 베이징에서 해야 될까요? 동경에서 해야 될까요? 타이베이에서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서울에서 해야 될까요?
서울에서.
저는 아시아의 다보스는 서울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반대하시는 분 계신가요? 반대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기?
아니요.
없으십니까? 만장일치십니까?
네.
오케이. 우리는 북한은 아니지만 만장일치를 하겠습니다. 마지막 분단 국가로서의 상징성, 케이팝부터 케이컨텐츠까지 한국을 아시아의 다보스 포럼으로 만들자. 그래서 올해 구월 구일 오전 아홉 시 구 분 구 초, 제가 구구를 좋아하는 이유는 꼬마 때 은하철도 구구구를 좋아해서가 아닙니다. 올해 구월 구일 부산 엑스포로 우리가 지금 굉장히 좀 실망감이 있지만 대한민국 서울을 전 세계 리더들이 일월 달에는 스위스 가세요. 하지만 구월에는 서울에서 모입니다. 한국에서 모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마음이 뭉쳐지면 불가능하겠습니까? 가능하겠습니까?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희는 지금 여러분한테 화성 가자고 광을 팔고 있지 않습니다. 전기차 제가 만드는 거 힘들어요. 그냥 테슬라 형님이 만든 거 사면 돼요. 하지만 이거는 우리가 충분히 가능하다. 우리가 힘을 합치면. 그래서 어, 진행을 하는데, 자, 재미난 게 여러분, 이 다보스 포럼에 참가하는 일단 아무나 오는 게 아니고요. 여기 멤버가 돼야 되는데 멤버 비용이 굉장히 비싸요. 최소 육만 불. 개인이 육만 불이에요. 회사도 육만 불. 더 큰 회사들은 육십만 불까지 됩니다. 연회비가. 그러니까 연회비가 칠천만 원에서 칠십억까지 가요. 굉장한 거죠. 그런데 여기 대한민국의 한화, 삼성, 엘지가 다 멤버사입니다. 천 개 기업이 여기에 매년 천문학적인 돈을 주고 스위스가 여기에 중심이 되고 있다는 거죠. 아, 이거 괜찮겠다. 외화벌이도 되고 외화 유치도 하고. 그래서 구구구는 저희는 플라토 스쿨에 어찌 보면은 후원사 그룹으로 원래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플라토는 아시다시피 전액 장학생을 뽑아야 되는데 한 학부모님한테 사천만 원 주세요 하는 거는 부담스럽지만 삼성에서 사천만 원은 어렵지 않죠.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한 명, 엘지에서 한 명, 엔비디아에서 한 명, 그러면 충분히 백 명, 천 명의 학생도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회사가 후원을 하게 될 경우에. 그런 후원 그룹으로 저는 구구구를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 구구구는 앞으로 어떻게 진행을 하려고 하냐면, 어, 구구구의 멤버가 되면 이거예요, 여러분. 최소 저희는 유동자산, 내가 백억 이상의 재산이 있는 사람들, 여러분이 백, 백억 부자로 생각을 해보세요. 백억 부자가 되는 순간 여러분은 사람 조심을 하기 시작해야 됩니다. 아무나 만나면 안 되고요. 잘못 만나면 사기로, 사기를 당해서 백억이 확 날아갈 수가 있어요. 즉, 자산가들은 한국을 떠나서 전 세계 모든 백억 이상 자산가들은 그들만의 리그를 만들고 되게 사람을 조심하고 그들끼리 만나게 해주면 잘 만날 것이다가 이 생각의 시작이었습니다. 올해 국민은행과 각종 은행들이 만든 부자 보고서를 보면 대한민국에서 십억 이상 부자가 오십만 명입니다. 백억 이상 부자가 구천 명입니다. 그래서 구구구는 거기를 타겟으로 합니다. 구천 명. 대한민국 백억 이상 부자들 구천 명을 대상으로 저희는 구구구를 모으고, 더 나아가서 일본의 백억 이상 부자, 두바이의 백억 이상 부자, 그들만의 리그를 구구구로 만든 다음에 다보스 포럼 같은 것을 매년 한국에 개최하려고 합니다. 세계 최고 이십 개 도시에 구구구 지부가 설립이 될 것이고 거기에 사람들이 함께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영 점 영일 퍼센트, 여기 보시면 제가 일단 예정적으로 적어놓은 거예요. Annual membership fee가 십만 불입니다. 그리고 삼백억 이상 부자는 삼십만 불을 받습니다. 여러분들한테는 이 큰 비용일지 모르지만 부자들한테는 이 비용을 내고 우리 자녀들까지 함께 그들만의 리그에 속할 수 있다면 제가 보기에 큰 금액이 아닙니다. 내가 백억의 부자가 되고 삼백억의 부자가 되고 천억 이상이 되면 우리는 항상 decision maker, 결정을 내리는 사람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올해, 아, 내년 일월 이십육일 날 저희가 오늘 준비해온 그 브로셔가 오십 장인데 아마 벌써 다 나갔어요. 구구구는. 일월 이십육일 날, 어, 신라호텔 영빈관에서 거기 기본적으로 신라호텔의 코스 요리가 제일 비싼 일반적인 요리가 삼십삼만 원이에요. 신라호텔에. 그래서, 어, 거기에서 아주 프라이빗하게 구구구에 함께 하실 분들, 구구구에, 어, 또 멤버로 모실 분들 해가지고, 어, 이제 구구구 모임을 시작을 하는데 사진 촬영이 안 되고 뭐 여기 붙이는 거 있잖아요. Name tag 붙일 필요도 없어요. 이분들은 만나면 내 얼굴 나가는 거 싫어하고 이거 name tag 싫어합니다. 아주 프라이빗하게 조용히 그리고 구구구를 준비를 하면 핵심은 이거예요. 전 세계 백억 이상의 자산가들이 어디를 중심으로 모인다? 대한민국 서울을 중심으로 모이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컨셉이 제가 보기에는 훨씬 더 이분들한테 먹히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시애틀, 빌 게이츠가 사는 어, 메디나에다가도 구구구 저택을 구매를 해서 거기에서 모일 수 있게, 서울에서도 제일 좋은 한남동의 한남더힐이라든지 왜 그 방시혁 하이브가 사는 거기가 보통 한 백억 정도 하더라고요. 거기에 그걸 구매를 하나 해서 거기에서 꾸준히 전 세계 두바이에서 사우디에서 자산가들이 왔을 때 프라이빗하게 그들끼리 파티를 하게 만들어 드리는 것입니다. 구구구의 개념은 어, 한국을 그 다음 단계, 우리가 원조를 받고 육이오 때 힘들었던 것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전 세계 니들 부자들을 우리 한국을 중심으로 모험을 해주겠다. 이 컨셉입니다. 당연히 개인정보는 보호해야 되고요. 회계는 저희가 케이피엠지 어, 맡기려고 하고, 법률 자문은 당연히 어, 김현장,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쪽을 통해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신라호텔에서 어, 다음 달 일월부터 이 구구구의 이 모임이 시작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음, 우리는 자원이 없습니다. 석유 하나 나지 않고 커다란 자원은 없지만 우리는 아이디어가 있고 의지가 있고 마음이 있으면 한국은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것이고, 우리가 풀어야 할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여러분 잘 알, 알다시피 저출산입니다. 이게 가장 큰 문제이고, 이러한 것들은 제가 보기에 마음 뭉치면 정말 정말 어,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임재영 대표님도 이거 구구구 할 때 좀 많이 어, 도움 주시고, 여기 어, 계신 분들, 오늘 오신 분들 구구구 어, 어, 아이스크림 구구만 드시, 드시지 마시고 어, 다보스 포럼을 죽기 전에 대한민국에 시작을 해서 오십 년 후에 우리가 가고 없을 때 전 세계 리더들이 앨런 머스크의 손자가 한국에 올 수 있게, 참고로 저는 구월달 우리 앨런, 구구구에 앨런 머스크를 초대하려고 합니다. 참고로 제 네이버 블로그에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랑 윤석열 대통령을 초대하는 거를 이미 공포를 해버렸어요. 오픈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모든 어, 전 세계 리더들한테 작업을 하기 시작을 할 겁니다. 시진핑한테도 초대장을 보낼 겁니다. 네.
우!
함께 구구의 세계로 대한민국의 미래는 밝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